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최신 버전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법인 차량 번호판 색깔이 이제 바뀐다고 해서 어, 세제 혜택도 그럼 좀 달라지는 거 아닌가? 법인 명의로 차량을 구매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궁금증들이 많으실 텐데요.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해서 이제 사실상 몇 가지 개정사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을 하실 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업무용 차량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구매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리스 렌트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 많이 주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에 현금을 가지고 있다, 내가 이제 자동차를 살 돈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일시불로 즉시 구매하는 방법이 가장 저렴합니다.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뭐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의 금융비용을 부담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시불이 가장 저렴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구매든 리스든 렌트든 연간 팔백만 원까지 차량 가액에 대해서 비용 인정이 가능합니다. 이건 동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구매 가액을 오 년으로 나눠서 그 금액과 이제 팔백만 원을 비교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짜리 차를 샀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오 년으로 나누면 매년 천만 원씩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이 금액하고 이제 팔백만 원을 비교해서 팔백만 원을 초과하는 이백만 원은 한도 초과액으로 나중에 비용으로 인정을 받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리스 같은 경우에는 리스 가액의 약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의 금액과 팔백만 원을 비교하게 되고요. 렌트는 이제 렌트료로 지불한 비용에서 칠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과 이제 팔백만 원을 비교해서 한도 초과액이 있는지 여부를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차량 가액에 대해서 한도만큼 비용 처리가 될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비싼 차를 못 사는 거냐? 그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요즘에는 차량 가액이 워낙 비싸잖아요. 기장료 빼고 다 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능력이 되시면 좋은 차, 비싼 차 그냥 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비용을 팔백만 원밖에 인정 못 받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전액 부인이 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마음에 드시는 차로 타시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비용 인정만 포기하면 되니까. 그리고 만약에 내가 낸 비용을 전액 바로바로 다 인정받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차량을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구 인승 이상의 승합차, 그러니까 스타렉스라든지 카니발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경차, 모닝 스파크 같은 차량들, 레이, 그리고 화물차 이런 것들은 한도 적용을 받지 않아요. 차량가액이 뭐 몇 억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한도 없이 전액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가액에 대해서는 팔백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되지만 그 외에 보험료나 주유비나 주차료, 수리비와 같은 이런 차량과 관련된 비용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런 비용들까지 합해서 연간 천오백만 원을 한도로 해서 비용 인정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운행기록부를 작성해야 되는데 전체 운행 거리 중에서 이제 업무와 관련된 거리의 비율, 그러니까 업무 사용 비율을 구하기 위함인데요. 원칙적으로는 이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운행기록부 작성을 해야 되지만 실무적으로는 다들 작성을 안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운행기록을 책정하는 어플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어플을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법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구나 운전할 수 있는 보험을 가입을 하게 되면 어, 대표자 혹은 주주의 가족들이 막 법인 차량을 개인적으로 막 탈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에 재직하는 임원과 직원만 보험에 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표자와 이제 주주의 가족을 직원으로 채용한다면 그때는 법인 차량을 이용할 수 있겠죠. 개인 사업자 차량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업무 전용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실신고 사업자라든지 아니면 저와 같은 전문직 사업자, 그리고 복식부기 의무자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한 대를 제외한 추가 차량에 대해서 반드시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미가입을 하게 되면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와 전문직 사업자는 관련된 비용을 백 퍼센트 인정을 못 받고요. 복식부기 의무자는 오십 퍼센트가 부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개인 사업자인데 만약에 차가 두 대가 있어요. 그러면 한 대는 가족이 모두 다 탈 수 있는, 가족 모두를 보장할 수 있는, 누구나 탈 수 있는 보험에 가입을 하고, 추가 한 대는 저와 저희 사무실 직원들만 탈 수 있는 임직원 전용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두 대 모두 그냥 일반 보험에 가입을 해서 가족들이 모두 탈 수 있게 되면 추가 한 대에 대해서는 관련 차량 가액에 대한 감가상각비, 리스료, 렌트료 이런 것들을 전액 부인하겠다는 겁니다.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복식부기 의무자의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의 비용이 부인되겠죠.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 전문직 사업자와 동일하게 백 퍼센트 비용 부인액이 동일하게 늘어나게 되고요. 그 전까지는 오십 퍼센트만 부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용 차량을 여러 대 구매해서 비용으로 인정받는 거, 그거 못 봐주겠다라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중요하게 변동된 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 차량에만 적용하던 이 업무 전용 보험 가입이 개인 사업자에게도 점차 의무화되고 확대되는 추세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유용한 절세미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